유치원 정보공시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시정보 등록 시스템에 로그인하면 공시정보 종합 현황이 확인됩니다. 공시정보 종합 현황에서는 공시자료 입력 기간과 현재 공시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위반 내용 및 조치 결과 미처리 건수 클릭 시 유치원에서 처리해야 할 건의 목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로그인 후 정시공시 관리 메뉴를 클릭 시 해당 공시 시기에 공시 대상 유치원이 아닙니다 라는 메시지가 보이는 경우 먼저 소속 교육지원청 담당자에게 대상 유치원 등록 요청 후 자료 등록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소속 교육지원청 담당자 연락처는 공시정보 종합 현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력할 공시 항목이 상단 탭으로 구성되고 각 항목 탭을 클릭하면 하단에 해당 공시 항목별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장표가 나타납니다. 항목별 입력 화면에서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항목의 지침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파란색 아이콘이 표기된 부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세부 항목별로 유의사항을 확인할 수 있으니 자료 입력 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목별로 입력장표에 자료 등록을 완료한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 근거명은 필수 입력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입니다. 작성자는 공시 자료를 등록하는 선생님 이름을, 확인자는 해당 공시 자료가 올바르게 입력되었는지 자료를 검수하는 선생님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공시 항목을 항목별로 작성하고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모든 항목을 순차적으로 작성한 후에는 검토, 제출 탭에서 입력된 자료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토, 제출 탭에서 인쇄 버튼을 클릭하면 서명란이 있는 보고서 형식으로 화면을 인쇄할 수 있습니다. 자료가 정확하게 입력되었는지 확인되었다면 확정 버튼을 클릭하고 다음 화면에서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후에 자료 수정이 필요한 경우 제출 취소 버튼을 클릭하고 확정 취소 버튼을 클릭하면 제출 후에도 자료 수정이 가능합니다. 만약 제출 취소 버튼이 보이지 않는다면 소속 교육지원청으로 연락하여 교육지원청 제출 취소 및 확정 취소를 요청한 후 자료 수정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교육지원청에서 유치원 제출 자료를 반려한 경우 유치원 공시정보 등록 시스템 로그인 시 반려 정보가 있습니다. 정보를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반려 메시지가 확인됩니다. 메시지 팝업 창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한 후 반려 사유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제출 취소 버튼을 클릭하고 확정 취소 버튼을 클릭 후 반려 사유가 있는 항목을 수정하고 수정 사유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각 항목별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확인됩니다. 이전 공시관리 메뉴는 이전 공시 차수에 입력한 자료에 대해 수정이 필요한 경우 공시 입력 기간과 상관없이 언제든지 수정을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이전 공시관리 메뉴에서 자료 수정 진행 시 수정하고자 하는 공시 시기를 클릭한 후 제출 취소 버튼을 클릭하고 확정 취소 버튼을 클릭한 다음 수정 사유를 입력하고 자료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전 공시관리 메뉴에서 자료를 수정한 후 확정 및 제출이 완료되면 교육지원청 확정 후 제출, 교육청 확정 후 제출 후에 다음날 유치원 알리미에 수정된 자료가 반영됩니다. 수시 공시관리의 식단표 관리 메뉴와 위반 내용 및 조치 결과 메뉴는 수시 공시 항목으로 자료 등록 방법은 항목별 공시자료 등록 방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율 공시관리 메뉴는 공시 항목 이외에 유치원의 사진 및 자랑거리를 유치원 알리미에 공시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자율공시는 필수 공시 항목이 아니므로 유치원에서 필요한 경우에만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유치원 정보공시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